디스코드 좌측에서 서버 찾기를 누르시고 활성화를 입력해 주시면 저희 서버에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메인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같이 언급됩니다. 안녕하세요, 활성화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알림 시스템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알림 기능이 생각보다 간단한데요. 모르시는 분들도 많고 정확하게 설정을 못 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제작해 보았습니다. 바로 알아보시죠. 먼저 설명란에 들어가셔서 유튜브 봇을 초대해주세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봇을 초대했을 때에는 꼭 오류가 발생하지 않도록 관리자 권한을 지급해 주셔야 합니다. 신뢰할 수 있는 봇이라면요. 유튜브 알림 시스템을 적용할 채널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 이제 명령 하나만 입력하면 설정은 끝납니다. 간단하죠? 슬래시를 입력하시면 사용 가능한 애플리케이션 명령어들이 보입니다. Notify All를 선택해 주시고 여기에 만들었던 채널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본인의 유튜브 이름을 적어주시면 끝나는데요. 저는 이제 활성화 라고 입력해 볼게요. 이렇게 입력하면 선택창이 나오게 되고 여기서 본인의 채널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설정이 끝난 거죠. 이제 설정이 끝났고요. 테스트로 영상을 하나 업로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는 미국봇 프리미엄 버전을 이용하고 있는데 차이가 별로 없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저는 다음 다른 플랫폼 알림 강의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만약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